영희씨, 네.
안녕하세요. 네, 이거는 들깨입니다.
네.
마늘을 캐고 들깨를 심었어요.
심은 지 얼마 됐죠?
심은 지가 마늘을 갖다가 5월 말에 5월 중순에 5월 중순에 이거는요, 여기 심었는 게 아니라 저 모종을 여기 갖다 심은 거거든요.
네. 네.
그리고 심었는지는 지금 7월이니까 한 6월 20일쯤 심었네요.
음.
6월 20일쯤 심어가지고 이렇게 여러 개 한다고 했는데도 이게 별로 심어보니까 또 별로 안 되는 것 같아요.
옆집이랑 좀 차이 나죠?
옆집은 우리보다 한 3일 먼저 심었어요.
3일 먼저 심었고 간격이 많이 차이 나네요.
여기 저희 집보다 더 많이 널널널널하네요.
이거 이렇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되죠?
이렇게 하면 나중에 커집니다. 커지면은 가지가 나와요.
예.
가지가 나오마다 가지가 나오는 것처럼 이제 저 참깨처럼 이렇게 이제 들깨 꽃이 피고 들깨가 달리는 거죠.
순치기를 해주면은 좀 공간을 좁게 심어도 괜찮을까요?
처음에는 순치기는 한 번은 하고요. 그 나머지는 놔둡니다. 놔둬야만이 그게 커가지고 가지가 나오는 만큼 다 이게 들깨가 달리니까요.
네.
씨가, 들깨 씨가. 그거 들기름 해먹습니다. 들기름. 들기름 만드는 거예요, 이거는.
들기름 어디 쓰는 거예요?
들기름에는요, 반찬도 해먹고요, 여러 가지로 많이 씁니다, 들기름이. 참기름에는 무치는 데 하고요.
네.
들기름 데는 볶음도 하고요.
예.
무침도 하고 여러 군데 많이 쓰입니다, 들기름이.
식용유는요?
식용유는요,
예.
부침개 주로 하고요. 그렇죠, 뭐, 부침개.
들기름은 뭐, 볶는 데 쓴다고요?
예, 호박볶음이라면은 나물볶음이라더라, 이런 거, 소고기 미역국이라든지 이런 데 들기름을 사용해도 되고요. 안 그러면 참기름을 사용해도 되고요. 각 가정마다 그게 다릅니다. 사용하는 게.
알겠습니다.
네. 흙이 너무 많죠.